안녕하세요. 세력탐구생활 이정헌입니다. 자, 한 주의 시작 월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오후 열두 시 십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 자, 이 지난 주말간에도 아, 이 지난주처럼 조금 비트코인의 추가 하락이 발생을 하면서 칠 퍼센트나 하락했던 조금 어려운 시장이었는데요. 자, 하지만 이런 시장에서도 상승 나올 종목들 반드시 있다라고 제가 최근 영상에서 매일매일 말씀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께서 지난 주말간 발생된 손실들이 있죠. 이런 손실 멘징할 오늘의 급등 코인을 공개하기 전에요. 어, 당장 지난 주말 정보방 수익부터 투명하게 공개하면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본격적인 시청 전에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한 번씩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자, 우선 정보방에 나와 있는 지 위쪽에 날짜 한번 잘 보세요. 삼월 구일 바로 어제였죠. 이 바운스 토큰, 자, 무려 삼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 수익을 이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챙겨갔습니다. 자, 지금 최소 백 분 이상 이런 급등 수익 챙겨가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자, 여러분들께서 지금 업비트 빗썸 들어가신 다음에 이 바운스 토큰 한번 두 눈으로 직접 보세요. 자, 웬만한 코인들이 다 하락세를 이어갈 때 이 주말 하락장에서 유일하게 오십 퍼센트 이상의 폭등이 나왔던 바운스 토큰, 이 수백의 코인들 중에서 정확하게 상승 나올 코인만 이렇게 잡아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개별 종목들의 손실이 커지기 전에 현금화 대응법도 드리면서 이 단기 상승 나올 종목들로만 꾸준하게 조금 포트폴리오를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자, 지금 제 포트폴리오를 보시더라도요. 자, 보이시죠? 지금 단 세 종목 제외하고서 전부 다 현금화를 하며 이번 하락장은 무난하게 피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괜히 이상한 근거 없는 종목들 매수하지 마시고요. 어, 차근차근 정보방 타점만 잘 따라오셔도 이렇게 수익은 늘려가면서 손실은 막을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 앞으로의 모든 타점과 대응법도요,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자, 아무런 조건이나 비용 없고요. 백 퍼센트 이 무료로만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영상 시청하신 지금이라도 편하게 들어오셔서 제가 잡아드리는 이런 급등 타점들 있죠. 자, 이런 타점들이 실제로 급등을 쏘는지 안 쏘는지 팩트체크부터 해보셔도 좋습니다. 자, 장담컨대요. 자, 지금부터 제가 어, 담아갈 이 저점 매수 종목들 있죠. 자, 이런 종목들만 잘 따라오셔도 어, 지금까지 발생된 손실은 전부 다 멘징을 하시고요. 엄청난 수익 꾸준하게 이어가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각설하고요. 오늘의 종목 바로 비트코인 캐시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요, 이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같은 하락 구간에서도 바운스 토큰처럼 유일하게 급등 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종목이니까요. 짧은 영상 집중해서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은 네 시간 봉 차트로 좀 짧은 스케일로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사십구만 원에서 오십만 원대 보라색 선 보이시죠? 요 구간. 자, 요 구간은 이 수많은 매물들이 지속적으로 쌓이면서 형성이 된 이 단기 주요 매물대들로 해당 구간은요, 이 강력한 지지 혹은 저항의 역할을 해주는 구간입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이 강력한 급등을 보여주면서 이 해당 매물대를 돌파를 한 뒤에 이 해당 매물대가 이 저항에서 지지로 손바뀜이 나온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동시에 이 막대한 거래량들까지 실려주면서 이 엄청난 상승세가 이어졌는데요. 자, 이러한 거래량들 있죠. 이 엄청난 이 매집봉들은 이 비트코인 캐시의 추가 상승에 대한 이 고급 재료가 될 수 있는 엄청난 상승 단서가 되는 겁니다. 자, 뿐만 아니라 자, 잘 보세요. 이렇게 지금 이번 급등을 기준으로 이 역배열이었던 이 육십 일 그리고 백이십 일, 이백일 선, 자, 보이시죠? 자, 정배열이 되면서 육십일 선이 백이십일 선과 이백일 선을 돌파하는 이중 골든 크로스까지 나와주면서 이 비트코인에 대한 상승 추세를 더욱 굳건히 만들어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엄청난 급등을 보여준 이후에는요, 위쪽 저항대 부근의 저항을 맞으면서 단기 하락이 쭉 이어졌습니다. 자, 하지만 오늘 캔들 보시면요, 이 노란색 육십일선 그리고 아래쪽에 나와 있는 이 상승 추세선을 따라서 완벽하게 이중 지지를 하방에서 한 번 더 받아주고 있는데요. 자, 이러한 모습은요, 어, 지금의 자리에서 추가 이탈보다는 다시 한번 반발 매수세가 이렇게 조금 들어와 주면서 어, 위쪽 매물대까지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엄청난 기회 매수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대략적으로요, 지금의 자리에서 위쪽 매물대까지 자, 거의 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수익을 이 단기간에 노려볼 수 있다는 점에서 자, 오늘 이 비트코인 캐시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상승 단서들로만요, 꾸준히 상승 나올 코인들로만 어, 시장을 대응하는 결과 어, 실제로 정보방에서 잡아드렸던 이 바운스 토큰까지도 지속적인 상승세 나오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도요, 올바른 상승 단서들을 제때 매수를 하고 매도를 할 줄 알아야지만 지금 같은 수익 꾸준하게 지켜가면서 손실은 최소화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제가 정보방에서 이 실시간으로 모든 타점과 그리고 지금 같은 시장에서의 대응법들, 자, 이런 것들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는 정보방에 빠르게 들어오셔서 어려운 시장 저와 함께 이런 급등 수익들로 이겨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장담컨대요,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 손 놓고 구경하는 거는 절대로 여러분들 계좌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단기 급등 날 코인들을 매일매일 꾸준하게 조금 챙겨 가셔야지만 말씀드렸던 것처럼 손실은 줄이고 꾸준히 우상향하는 계좌를 만들어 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요, 비트코인 캐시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자, 오늘 소개해드렸던 요 비트코인 캐시 매도 타점과 실시간 대응법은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 링크에서 편하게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